안녕하세요, 고구마랜드 정비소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제가 궁금해서 정리해봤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올해 도대체 남은 휴일은 며칠인지, 올해 유독 공휴일은 주말에 많던데 그럼 대체 공휴일의 기준은 도대체 뭔지, 휴일에 대한 모든 것 고구마랜드 정비소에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올해 공휴일은 총 육십사 일, 작년에 비해 삼 일이나 적다는 사실 여러분 알고 계셨습니까? 하반기에는 시월부터 십이월까지 주말 제외 쉬는 날이 단 하루도 없다는데 이것도 여러분 알고 계셨습니까? 앞으로 다가올 현충일, 광복절, 개천절, 그리고 한글날까지 모두 주말이기 때문인데요. 아니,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대체 공휴일이 너무나 시급한데요. 여기서 잠깐, 대체 공휴일의 기준은 도대체 어떤 기준으로 정해지는 걸까요? 이천십삼 년 관공서의 공휴일에 관한 규정에 따르면 대체 공휴일은 설 연휴, 추석 연휴, 그리고 어린이날이 다른 주말과 겹칠 경우에 적용되는 제도인데요. 이렇게 중복된 공휴일은 해당 요일의 다음 첫 번째 비공휴일, 즉 평일에 쉴 수 있게 만드는 제도, 이게 바로 대체 공휴일입니다. 다른 공휴일은 포함이 되지 않는다는 점 기억하세요. 쉽게 추석으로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약 추석 당일이 일요일인 경우 추석 연휴 이후 첫 번째 비공휴일인 화요일이 바로 대체 공휴일이 되는 거죠. 추석 당일의 전날과 다음 날도 다른 공휴일과 겹칠 경우 대체 공휴일이 적용되는 거고요. 설날도 마찬가지로 대체 공휴일이 적용되는 거겠죠? 참 쉽죠? 음. 다만 어린이날은 특수한데요. 다른 공휴일은 공휴일과 일요일만 겹치면 대체 휴일이 적용이 되는데, 특별히 어린이날의 경우 일요일뿐만 아니라 토요일과 겹쳐도 대체 공휴일이 적용됩니다. 그러니까 오월 오일 어린이날이 토요일인 경우 일반적으로 휴일과 겹치기 때문에 바로 다음 주 비공휴일인 월요일이 대체 공휴일이 되는 것이죠. 이해하셨죠? 한국의 대체휴일제는 관공서 기준으로 관공서가 아닌 민간기업에서는 적용되지 않고 있었었는데요. 민간기업도 이천이십 년부터는 적용 확대되고 있습니다. 상시근로자 삼백 인 이상의 기업은 작년부터, 상시근로자가 삼십 인부터 이백구십구 인인 기업은 올해 일월 일일부터, 상시근로자가 오 인부터 이십구 인인 기업은 내년 일월 일일부터 적용이 된다고 합니다. 이 대체 휴일을 적용하면 아주 긴 연휴가 있는 황금해가 있다고 합니다. 직장인분들이 벌써 기다리는 소리가 여기까지 막 들려지는데요. 바로바로 이천사십사 년입니다. 얼마 안 남았죠? 네, 뭐 그 정도는 뭐. <laughs> 시월 일일과 이일은 주말이고 시월 삼일 개천절은 월요일, 시월 사일부터 육일 목요일까지는 추석 연휴입니다. 만약에 여러분이 시월 칠일 금요일에 휴가를 쓰게 되면 시월 구일 일요일까지 쭉 쉴 수 있게 되는 거죠. 우리 직장인분들 그때까지 파이팅 합시다. 이천사십사 년에는 열흘이나 쉴 수 있지만 전체 공휴일수로 봤을 때는 그렇게 차이가 있다고 하진 않네요. 그럼 이왕 이렇게 된 거 향후 십 년 공휴일수를 한번 알아볼까요?
이천이십일 년부터 육십사 일, 이천이십이 년 육십사 일, 이천이십삼 년 육십육 일, 이천이십사 년 육십오 일, 이천이십오 년 육십오 일, 이천이십육 년도 육십오 일, 이천이십칠 년은 육십사 일, 하지만 이천이십팔 년 육십칠 일, 이천이십구 년도 육십오 일, 이천삼십 년 바로 육십오 일이었습니다.
모아놓고 보니까 이천이십팔 년이 가장 많이 쉬네요. 오늘도 빠르고 명확하게 여러분의 사소한 궁금증 한번 해결해 보았는데요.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많이 많이 달아주시고 친구분들에게도 많은 공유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모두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